우리 기도하심으로 새벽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에도 저희들 주님 앞에 부르셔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예배하며 주의 은혜 속에서 또 하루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 붙들고 살게 하시고 성령의 인도하심에 끼어 하루를 살아가는 저희들 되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새벽에 도우시는 하나님, 저희들 기도하는 제목도 들으시고 응답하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봅니다. 하나님 말씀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까지 말씀 봅니다. 예, 오늘 성, 어, 큐티 제목은 거룩한 삶으로 부르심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우리가 매일 성경 큐티를 묵상하시면 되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까지 우리 말씀 찾으셨으면 함께 같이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구하고 권면하노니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더욱 많이 힘쓰라. 우리가 주 예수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무슨 명령으로 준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의 아내 대할 줄을 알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고 이 일에 분수를 넘어서 형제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고 증언한 것과 같이 이 모든 일에 주께서 신원하여 주심이라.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하게 하심이 아니요 거룩하게 하심이니 그러므로 저버리는 자는 사람을 저버림이 아니요 너희에게 그의 성령을 주신 하나님을 저버림이니라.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너희들 자신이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너희가 온 마게도냐 모든 형제에 대하여 과연 이것을 행하도다. 형제들아, 권하노니 더욱 그렇게 행하고 또 너희에게 명한 것 같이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이는 외인에 대하여 단정히 행하고 또한 아무 궁핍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예, 우리 데살로니가전서 말씀을 보았습니다. 제가 며칠 휴가로 쉬었더니 벌써 데살로니가전서를 큐티 시작해서 데살로니가전서 후서 길지 않은 내용이기 때문에 벌써 사 장까지 훅 넘어와 버렸네요. 예, 이번 주와 다음 주 초까지면 데살로니가 전후서까지 다 우리가 묵상하게 될 겁니다. 자, 먼저 우리가 신약 성경의 서신서들, 이 서신서들은 우리가 배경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 이 책을 기록하였는지, 누가 이 책을 왜 기록했는가 하는 것을 살펴보면 서신서 편지의 내용이 어떤 의도로 기록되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거지요. 자, 데살로니가 교회에 보내고 있는 이 편지에 대해서 제가 오늘은 전체적인 배경을 말씀드리면서 오늘 본문의 내용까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 우리가 삼 차 성지순례 하면서 방문했던 도시지요. 그리스 로마 성지순례 때 방문했던 데살로니가입니다. 인천에서 우리가 비행기를 타고 이스탄불로 가서 이스탄불에서 비행기를 갈아타고 우리가 데살로니가 도시로 비행기로 직항, 직행해서 넘어갔지요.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 땅을 밟고 성지순례를 시작했었는데, 자, 이곳 데살로니가 지역에 어떻게 교회가 세워지게 되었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뭐 성지순례 공부하면서 너무나 많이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마 대략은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바울이 이 차 전도여행을 하면서 이 차 전도여행, 어, 수리아의 안디옥을 출발할 때 이 차 전도여행을 출발하면서 바나바와 바울이 서로 헤어지게 되지요. 바나바와 헤어지고 바울은 실라를 데리고 육로를 사용해서 위로 육로로 어디로 가요? 자기 고향인 길리기아 다소를 거쳐서 루스드라에 들러 디모데를 데리고 디모데와 함께 디모데 실라를 데리고 이제 이 차 전도여행 비시디아 안디옥을 지나 아시아 지역으로, 아시아 지역을 대표하는 에베소로 가서 전도하려고 바울은 마음을 먹고 출발했습니다. 에베소로 가려고 했지만 성령께서 바울의 길을 막으시죠. 그래서 그 에베소로 가는 것은 삼 차 전도여행 때 가게 되는 것이고, 에베소로 가지 못하고 이 차 전도여행 때는 어디로 갑니까? 성령께서 길을 막으시는 바람에 드로아까지 가게 됩니다. 드로아에서 마게도냐 사람을 보는 환상을 보게 되지요. 마게도냐 사람의 환상을 보면서 마게도냐 사람이 부르는 소리, 그래서 바울이 마게도냐로 건너가게 됩니다. 마게도냐 지역, 다시 말하면 유럽 선교의 첫 발을 내디디게 되는 것이지요. 드로아에서 배를 타고 네압볼리로 들어가서 네압볼리에 도착해서 첫 번째 마게도냐 도시인 빌립보로 가서 이제 복음을 전하게 되는 내용. 빌립보로 가서 루디아를 전도하고 빌립보 간수를 전도하면서 빌립보 교회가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그 후에 빌립보를 떠나 두 번째로 방문한 도시가 바로 데살로니가였습니다. 빌립보를 떠나 물론 뭐 암비볼리, 또 어, 아볼로니아 이런 지역들을 통과해서 데살로니가로 갔기 때문에 바울이 가면서 전도했던 것은 뭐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성경에 나와 있는 도시 이름으로는 빌립보를 떠나 바울이 데살로니가로 들어갔다는 이야기가 나오기 때문에 두 번째로 전도한 곳이 데살로니가라고 우리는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자, 당시 데살로니가는 로마에서, 이탈리아 로마에서 시작해서 어, 아시아 지역까지 연결하는 어떤 도로예요?
비아 에그나티아, 비아 에그나티아 도로, 에그나티아 도로를, 도로가 로마에서부터 아시아까지 쫙 연결하는 도로인데 이 도로상에 올라가 있는 도시가 데살로니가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이 길을 따라서, 제가 어제 저녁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보통 길을 따라서 도시가 발달하게 된다. 당시의 상업과 교통의 중심지가 되었던 곳이 데살로니가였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자, 데살로니가 지역의 전도한 이야기는 사도행전 십칠 장에 가면 잘 나와 있어요. 사도행전 십칠 장에 나오는 데살로니가 전도에 대해서는 아마 대략 기억하실 줄로 압니다. 바울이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서 세 안식일 동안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어떤 분들은 바울이 회당에서 안식일에 안식일마다 회당에 들어가서 강론하고 했다고 그래서 바울이 안식일을 지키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주장하는 교, 이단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안식일을 지켜야 된다 뭐 하기도 하는데, 바울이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서 강론한 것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들어간 것이었지요. 자, 그래서 바울이 세 안식일 동안 데살로니가에 가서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세 안식일. 그러면 삼 주지요, 삼 주. 그래서 이 데살로니가 지역에서는 바울이 오랜 기간 사역하지는 못했습니다. 삼 주, 세 안식일 동안 회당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와 부활에 대한 복음을 전하게 되니까 경건한 헬라인들과 적지 않은 귀부인들이 바울을 따르게 되고 복음을 따르게 됩니다. 그러자 유대인들이 바울을 시기하게 되지요. 저작거리에 불량배들까지 동원해가지고 바울을 집에 받아준 야손이라고 하는 사람에 쳐들어갑니다. 그래서 바울을 잡아내려고 쳐들어갔지만 마침 바울이 거기 없으니까 야손과 몇몇 형제들만 잡아다가 읍장들 앞에 끌고 가서 고발하게 됩니다. 그러나 야손 일행은 보석으로 풀려나게 되었고 바울은 어쩔 수 없이 밤에 급하게 데살로니가를 떠나서 어디로 갔어요? 데살로니가를 떠나서 베레아로 갔습니다. 우리 성지순례 코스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바울의 데살로니가 전도는 뭐 길어야 성경에 의하면 길어야 한 달 남짓 뭐 이 정도의 전도가 되는 것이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데살로니가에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따르는 자들이 생겨났고 유대인들의 시기와 핍박 속에서도 데살로니가 교회가 세워졌고 그곳에 복음이 시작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지만 바울이 그 데살로니가 지역에서 야반도주하듯 급하게 떠나다 보니까 바울의 마음속에는 그 데살로니가 대한, 데살로니가에 대한 걱정이 있고 염려가 있고 거룩한 근심이 있었던 거예요. 아무튼 그렇게 바울이 베레아로 넘어가게 됐는데 이 베레아 사람들은 데살로니가 사람들보다 훨씬 너그러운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바울을 환대하면서 바울을 잘 받아주고 바울의 복음을 잘 받아들였어요. 그러나 데살로니가에서 바울을 괴롭게 했던 그 유대인들이, 데살로니가 유대인들이 베레아까지도 쫓아옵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충동하게 되고 결국 사도행전 십칠 장 십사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십사 절에 형제들이 곧 바울을 내보내어 바다까지 가게 하되 실라와 디모데는 아직 거기 머물더라. 바울이 실라와 디모데는 베레아에 남겨두고 혼자 아덴까지 먼저 배를 타고 떠나게 됐대요. 자, 십오 절 계속 보시면 바울을 인도하는 사람들이 그를 데리고 아덴까지 이르러 그에게 실라와 디모데를 자기에게로 속히 오게 하라는 명령을 받고 떠나니라. 바울은 자기를 인도해 준 사람들에게 뭐라고 합니까? 너희들 베레아로 돌아가서 남겨두고 내가 두고 온 실라와 디모데를 아덴까지 속히 오게 해달라고 부탁하면서 그들을 돌려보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사실 아덴에서 그 뒷얘기는 사도행전에 자세하게 나와 있지 않습니다. 바울이 아덴에서 전도를 하는데 아덴에서 뭐 아레오바고 설교하기도 하고 아덴에서 전도하면서 바울이 큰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열매 맺지 못하고 바울이 고린도로 떠나게 되는 내용으로 사도행전은 전개되고 있어요. 그런데 서신서들의 내용들을 종합해 보면 바울의 부탁대로 실라와 디모데가 얼마 후에 아덴으로 돌아온 것으로, 따라온 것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바울과 바울 그러니까 실라와 디모데가 바울이 부르는 부름을 받고 급하게 따라서 내려온 거예요. 그런데 바울이 아덴에서 복음을 전하고 아덴에서 전도하면서 데살로니가 교회에 대한 어려운 소식들을 접하게 되고 그들을 다시 이 어, 디모데를 다시 어떻게 했느냐? 다시 데살로니가로 보낸 겁니다. 자기는 고린도로 넘어갔지만 디모데와 실라는 마게도냐 지방으로 다시 돌려보낸 거예요. 가서 살펴보고 오라고. 그리고 나서 이 차 전도여행의 가장 중요한 도시 고린도로 바울이 넘어가게 되는데 고린도에서 얼마 동안 사역했죠? 일 년 육 개월 동안 바울이 머물면서 사역합니다. 복음을 전하게 되는데 그때 이제 디모데가 다시 돌아오게 된 겁니다. 고린도로 돌아와서 바울에게 데살로니가 지역에 대한 소식을 전해주게 된 것이지요. 그 디모데가 전해준 소식이 아주 기쁨의 소식이었습니다.
바울은 너무나도 걱정스럽고 그 핍박 가운데 박해 가운데 자기가 시원스럽게 선교하지도 못하고 전도하지도 못했던 그 지역이 어떻게 교회가 세워질까 걱정하고 있었는데, 디모데가 돌아와서 전해준 소식은 아주 기쁨의 소식이었어요. 교회가 너무 잘 세워져 가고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 어려움 속에서도 교회가 결코 흔들림 없이 든든하게 세워졌대요. 그래서 바울이 고린도에서 이 디모데의 소식을 받아들고 데살로니가 지역에 편지를 보내게 된 것입니다. 그 소식을 듣고 바울이요 너무 기쁘고 감사했던 거예요. 그래서 데살로니가 지역에 보냈던 첫 번째 편지 디모데 전서가 바로 거기서 쓰여지게 된 것이지요. 물론 디모 아, 데살로니가 전서죠. 데살로니가 전서가 쓰여지고 데살로니가 후서도 어, 얼마 지나지 않아 다시 두 번째 편지도 쓰여지게 됩니다. 아무튼 데살로니가 전후서는 바로 거기 고린도에서 기록했다 하는 걸 아시면 되겠고, 여기까지가 데살로니가 교회가 세워지게 된 것, 데살로니가 교회에 편지를 보내게 되는 내용들에 대한 뭐 전 대략적인 배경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런 배경들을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이해하고 성경을 보셔야 데살로니가 전서 내용이 잘 이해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데살로니가 교회에 편지를 쓰게 된 목적이 뭐냐? 왜 바울이 편지를 쓰게 되었느냐? 몇 가지 목적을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우선 일 장에 보면 바울의 감사 내용이 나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에 대한 소식을 디모데에게 들었는데 너무나 감사한 거예요. 바울이 오히려 내가 위로를 받았던 것이지요. 그래서 바울이 근심하며 데살로니가를 염려했지만 뜻밖의 디모데의 소식은 데살로니가 교회가 든든히 서 있다는 그 소식, 아시아 지역에서 모범이 되고 있다고 하는 그 소식을 듣고, 그래서 바울은요 마게도냐의 모범이 되는 그 데살로니가 교회 소식에 너무나도 기뻐서 지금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그들을 칭찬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이 편지의 첫 번째 목적은 뭐냐? 고난 가운데 믿음을 지키고 있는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한 감사와 칭찬입니다. 이것이 첫 번째 목적이에요. 그래서 감사와 칭찬의 내용들이 일 장에 많이 나와 있습니다. 물론 다른 곳에도 조금씩 나와 있기는 하지만 일 장의 내용이 감사와 칭찬의 내용들이라고 보시면 되고, 자, 두 번째 목적은 뭐냐? 데살로니가 교회에 보낸 두 번째 편지의 목적은 변증적인 목적입니다. 변증적인 목적, 이 장과 삼 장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 다시 말하면 바울을 오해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바울이 내 입장을 변호하기 위하여 변증적인 목적으로 기록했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아마도 데살로니가 교회 안팎에, 교회 안팎의 사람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바울을 향해서 고난당하는 우리를 버려두고 도망친 사도라고 어쩌면 비난하는 사람들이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내가 복음을 전한 것이 너희들도 다 아는 것처럼 내가 다른 이익을 위해서, 내 명예와 내 물질적인 이익을 위해서 복음을 전한 것이 아니다 하는 것을 밝힙니다. 내가 어떤 태도로 복음을 전했는지, 그리고 자기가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얼마나 사랑하고 내가 너희를 얼마나 보고 싶어하고 내가 너희에게 다시 돌아가기 위하여 얼마나 마음을 썼는지, 애를 썼는지, 이런 내용들에 대한 변증을 기록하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결코 너희들을 버린 것이 아니라는 거지요. 내 마음이 복음으로 너희들을 사랑하는 내 마음이 이러하다는 것을 바울이 밝히고 있는 목적으로 그렇게 이, 삼 장에 나와 있는 내용들입니다. 세 번째 목적이 있다면 데살로니가 전서를 기록한 세 번째 목적은 뭐 어느 편지든 마찬가지지요. 가르치기 위한 목적입니다. 가르침의 목적, 사 장과 오 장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 바울의 가르침은 크게 두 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바울의 가르침은, 자, 데살로니가 전서에 나오는 바울의 가르침 첫 번째는 더욱 그들을 견고하게 세우고 그들을 튼튼히 하기 위해서, 믿음을 지키도록 그들을 독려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바울이 가르침들을 자기가 권면해 주는 내용입니다. 너희가 신앙생활하면서 든든히 믿음 위에 서서 견고하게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는 이런 생활을 좀 하거라, 이런 모습으로 신앙생활하거라, 바울이 권면하고 있는 내용들이 사 장에 나옵니다. 두 번째 바울의 가르침의 내용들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앞에서 디모데를 데살로니가에 보냈다가 다시 돌아왔다고 했지요. 그 디모데가 돌아오는 길에 아마도 데살로니가 교회에서 바울에게 질문한 내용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고 바울에게 질문한 내용들에 대한 답변으로 가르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사 장 오 장 말씀에 보면 질문에 대한 답을 할 때는 고린도 전후서에서도 마찬가지였죠. 바울이 고린도에 편지를 보낼 때도 마찬가지였는데 질문에 대한 답변은 보통 관용구가 나옵니다. 어떤 관용구요? 뭐뭐에 관하여는, 뭐뭐에 대하여는 하고 그렇게 바울이 관용구를 써서 아마 그곳에서 보내온 질문들에 대한 바울의 답변이라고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자, 아무튼 그렇게 해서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가르치고 있는 가르침의 내용들의 목적들까지 있다 하는 걸 염두에 두시고 오늘 본문 사 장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사 장 말씀은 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까지가 오늘 본문 내용인데 바울의 권면과 가르침에 대한 내용이 사 장과 오 장에 나와 있는 바울의 편지의 내용이다. 오늘 큐티 제목을 보면 큐티 제목이 뭐라고 돼 있어요? 거룩한 삶으로 부르셨다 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꼭 가르쳐주고 싶은 바울의 권면이 뭐냐? 거룩한 삶이었습니다. 거룩한 삶을 권면하고 있는 가르침. 그래서 자, 우리 일 절과 이 절 다 같이 한번 일 절, 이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구하고 권면하노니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더욱 많이 힘쓰라. 우리가 주 예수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무슨 명령으로 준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여러분, 바울은 이미 이런 내용들을 성도들에게 가르쳐 왔대요. 가르쳐 줬습니다. 그런데 더 힘쓰도록 다시금 지금 권면하고 있는 내용인 거예요. 자, 바울이 가르친 그리스도인의 마땅한 삶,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과연 어떤 삶이냐? 한마디로 말하면 거룩입니다. 거룩한 삶을 살아라 하는 것이었어요. 지금까지 바울이 계속 가르쳤고 강조했지만 다시 한번 편지를 통하여 그들에게 강조합니다. 삼 절 말씀부터 보면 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의 아내 대할 줄을 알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고 이 일에 분수를 넘어서 형제를 해하지 말라. 당시 로마 사회에서는 성적인 분방함이 큰 문제였지요. 그래서 삼 절에는 음란을 버리라고 말씀합니다. 사 절에는 자기 아내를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대하라고 권면합니다. 여러분, 당시 로마 사회에 첩을 두는 것이 뭐, 어, 또 매춘과 첩문화와 뭐 간통 뭐 이런 것들이 성행하고 있던 사회적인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런 상황들을 염두에 두고 바울이 지금 권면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바울이 그런 이방 사람들처럼 색욕을 따르지 말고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들과 다른 모습을 보여라 하고 지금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다른 모습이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거룩하도록 부르셨습니다.
우리를 부정하게 만들려고 부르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도리어 부정한 세상 속에서 거룩한 무리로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그리스도인들은 세상 속에서 거룩함의 정체성을 반드시 지켜내셔야 됩니다. 우리는 세상과 다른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성도로서의 거룩함을 지키는 우리 신앙생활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구 절로 가면 뭐뭐에 관하여는 하는 관용구가 시작되죠. 그래서 아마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바울에게 질문한 내용으로 그렇게 해석할 수 있는데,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자, 형제 사랑에 대한 주제가 오늘 본문 십이 절까지 나와 있지요. 자, 구 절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너희들 자신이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우리가 어떻게 사랑해야 되는지, 교회가 어떻게 사랑을 실천해야 되는지 바울에게 질문해 봤지만 바울은요, 내가 너희에게 쓸 것이 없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최고의 칭찬을 받고 있는 거지요. 너희에게 쓸 필요가 없대요. 뭐 충분히 너희가 충분히 너희가 잘하고 있다는 표현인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자기들 내부를 넘어서 마게도냐 모든 형제들을 향해 사랑을 확대하고 실천하고 있는 교회였던 것입니다. 마게도냐 지역에 세워진 교회들, 빌립보 교회도 있을 것이고 뭐 베레아 교회도 있을 것이고, 뿐만 아니라 바울이 지나오면서 전도했던 도시들에서 교회가 생기고 믿음의 사람들이 생겼을지도 모르겠어요. 아무튼 그렇게 마게도냐 지역에 세워진 교회들, 믿는 형제들을 향하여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물질적인 도움을 주었을 것이고, 뿐만 아니라 그들이 도시인 데살로니가에 들렸을 때 데살로니가로 오면 그들을 기꺼이 환대하면서 사랑을 실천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아름다운 소문이 되기도 하고, 이것이 그들을 대표하는 그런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으로 그렇게 고착된 것이었어요. 여러분, 당시 헬라 로마 문화권에서는 혈연적인 사랑의 실천이 강조된 사회입니다. 혈연적인 사랑의 실천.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오늘 우리 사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혈연적인 가족들끼리만 사랑을 강조하는 사회예요. 가족들끼리만 서로 사랑하며 가족들에 대한 사랑을 강조하고 있는 사회. 그러나 데살로니가 교회는 어떻게 했대요? 복음으로 연결된 모든 형제들에게 지역을 초월하여 교회를 초월하여 복음으로 형제된 모든 성도들에게 사랑의 문을 활짝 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사랑을 실천하고 있었던 교회래요. 그래서 바울이 내가 너희에게는 더 이상 쓸 필요가 없다. 너희는 너무나도 잘 실천하고 있다 하고 강조하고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꼭 배워야 될 교훈이 뭡니까? 오늘 우리는 너희에게 더 이상 쓸 것이 없다는 칭찬을 받는 신앙생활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음란한 세대 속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거룩함의 대명사가 되고 그리스도인들이 우리의 신앙 정체성을 분명하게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너희에게는 더 이상 쓸 필요가 없다라는 그런 칭찬을 받는 교회, 칭찬을 받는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형제 사랑을 실천하면서 세상과 다른 그리스도인의 삶을 우리가 분명하게 살아내셔야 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무엇일까를 고민하면서 데살로니가 교회 보세요. 그렇게 형제 사랑을 실천하고 그렇게 잘하고 있는 교회인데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떤 모습으로 해야 될까요? 바울에게 또 물어보잖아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렇게 세상과 다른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세상과 다른 모습, 형제 사랑을 실천하기 위하여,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우리가 잘 순종하기 위하여 더 많이 고심하고 더 많이 노력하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사는 우리 신앙생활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교회가, 데살로니가 교회가 얼마나 아름다운 교회로 세워져 갑니다. 우리 늘푸른 교회가 이런 교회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